안녕하세요. 오늘은 젤다 플러스 네크로댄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고 처음에 트레일러 뜨자마자 소니쇼님 이거 하실 건가요? 굉장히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게임인 우리 젤크로댄서 드디어 우리 6월 14일 날짜로 한국인에도 풀렸습니다. 와! 털썩. 엄마! 어떡해. 여기서 끊으면. 자, 털썩. 일어나세요. 이봐, 거기 너. 떨어지는 포즈가 아주 멋진걸? 넌 이 나라 사람이 아니구나. 하이랄은 처음 와본 거야. 난 트릴이야. 잘 부탁해. 오케이.
도트겜 할 때 제일 신나 보임.
몬스터는 아주 위험한 존재야. 적과 싸울 때 나오는 음악이지. 적이 있을 땐 음악의 박자에 맞춰서 움직여야 돼. 하! 빰빠밤. 여기서 사람들 다 뽕 찼잖아. 자, 이 구멍은 뭘까? 친구들이 잠들어 있어. 이 두 사람은 젤다와 링크 공주야. 누구를 만나러 갈까, 링크? 아니면 젤다? 에이? <laughs> 일어나! 방금 그 빛은 트라이포스. 너 정체가 뭐야? 일단 젤다, 아니 링크 공주님을 깨워. 응? 젤다 공주, 네가 자는 동안에 하이랄이 큰일 났어. 일단 나가자. 우와! 옥타버 기억나? 잠들어서 잊어버렸구나. 널 재운 음악가야. 그는 네가 자는 동안 너희 아버지를 가두고 하이랄성에 배리어를 펼쳤어. 자, 링크 공주 하이랄 여행하면 그 사중주단을 쓰러뜨리자. 대각선! 닭 죽이면은 안 돼! <laughs> 자, 닭 죽이면 업보야? 설마? 자, 왠지 닭은 건들면 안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차라리 이 뭐지? 그 리듬을, 오모, 나나나나나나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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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이고! 야. 뿅. 오호. 체력 흡수, 다이아 5개, 2데미지. 어머? 안녕. 사랑스러운 아이, 내가 기운을 불어넣어줄게. 후.
와! 저 풀핀데요? 와줘서 고마워. 지금까지 혼자라 외로웠다고. 무기를 강화해줄게. 강화 소재를 선택하기 전에 강화하고 싶은 무기를 장비해줘. 장비했습니다만. 스텝이 가볍다고 춤을 잘 추는 건 아니야. 강화해달라고, 씨. 아, 이거 써서 강화하라고? 아, 공짜로 해준다는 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사랑스럽다는 둥 빌드업을 왜 해? 왜 나 보고 웃어줬어? 왜? 왜 나 보고 웃어주고 왜 내 눈 마주치면은 어? 웃어주고 말이야. 말 걸어주고. 사랑했다. 야, 말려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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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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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둘, 둘. 풀피니까 먹기 싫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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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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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호잇. 하나, 호잇. 하나, 호잇. 하나, 호잇. 하나, 호잇. 하나, 으씨. 와, 뭐야? 어? 쿨쿨쿨쿨쿨쿨. 쿨쿨쿨쿨쿨쿨. 뚠뚠뚠. 아이고, 씨발. 오케이. 뚠뚠뚠. 뚠뚠뚠. 뚠뚠. 뚠뚠뚠. 뚠뚠. 아이, 잠깐만. 뚠뚠. 뭐야? 뚠뚠뚠. 뚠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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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기화 시키고, 처음에 제 밑에 잘못 눌러가지고. 와, 안녕. 아침 음악 시간이야. 이 곡을 아침에 들으면 기운이 나. 콘프로스트예요. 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와 윷놀이 와 22개월.
뭐야? 와, 절대 스위치 누르지 말 것. 눌러버렸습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야, 라프라스 어디 갔냐? 호이? 이 루트로 워프할 수 있는 것 같아. 가져가. 너 여기 있었니? 지금까지? 다 부셔버려야지. 자, 참고로 남의 집에 왔을 땐 이렇게 옷장과 항아리들은 모두 깨주는 게 드래곤 퀘스트 때부터 내려오는 미덕이다, 이 말이야. 응? 아주 그냥 있는 거는 다 부셔놔야 돼요. 이 목소리는?
나도 어쩌다 여기까지 왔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데서도 장사가 되네. <laughs> 여전히 잘 부르십니다.
뚝딱.
아, 저거 그 절대 체력이야 혹시? 다시 왔어. 이거 깬 건데? 뭔가 더 있나? 이 박스를 들고 가자고? 이거를 갖고 나가보자고? 여러분! 이럴 때를 대비해서 쓸 수 있는 아이템 류트를 사용합시다. 여기 자리하겠다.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조이콘 진짜 속상해.
뚝딱.
지금 바꿀 수 있나? 오! 방패. 자식이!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젤다로 해보도록, 아, 링크, 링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예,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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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기계로 다리를 내릴 수 있는 톱니바퀴가 필요해. 저 템은? 아, 저기 있다. 이걸 어떻게 먹는다? 이거를 여기에 바로 올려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 저쪽으로 밀어버리면 되지 않나? 내려가서. 아니, 너는 왜 못 올라가? 어? 도트가 안 맞는데?
Nope, nope, no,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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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안타까워요.
Nope, nope, no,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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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그냥 내려놔, 그냥 내려놔, 알았지? 그냥 내려놔. 그냥 내려놔야 돼.
네크로댄서랑 비교하면 어떻냐고요? 당연히 네크로댄서보단 쉬워요. 어, 뭐야? 아, 진짜 가오 떨어져. 어? 아, 가오 떨어져 진짜.
뚝딱.
예!
좋아요.
가가광. 허허. 3페이지 실로 등장.
그동안 못 깼군요.
아, 글로겐 슈피.
마라카스.
이거는 뭐지? 어떻게 공격하는 걸까?
오보에.
아, 귀여워.
좋아, 좋아.
아, 템 먹은 걸 좀 많이 자랑스러워야 돼. 오! 오! 가논에 맞서기 위해 준비한 사중주단이었는데 예상 밖의 전개가 되었군. 일단 악기의 힘은 모두 내게 돌려줘야겠어. 표로로롱. 설마 4명 다 나오는 거 아니겠지? 네가 바로 내가 찾던 연주자란 말인가? 휙! 옥타브 개멋있는데? 약간 내 스타일이야. 뭐야? 와! 둥둥둥둥둥둥. 이 페이지 설마? 저 구멍은 뭐지? 대체 무슨 일이야? 이 멍청한 것들, 황금 류트도 없이 어떻게 가논을 쓰러뜨리겠다는 거야? 그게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또 구멍이 있잖아. 이건 케이던스가 살던 세계로 이어지는 건가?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야. 오, 들어가는 방법이 있죠. 힝. 나 케이던스로 돌아왔는데? 뭐야? 여긴? 소금항구? 어. 할머니! 선택받은 자여 어서 오십시오. 당신이 오기만을 기다렸읍니다. 이곳이 어디냐고요? 정확히는 이곳이 언제냐겠지요. 당신에게는 하이랄의 미래가 되겠군요. 이곳이 미래라고? 미라이? 아이씨, 다이아도 없어가지고. 어? 링크 도우러 왔어요. 모두 힘을 합쳐 끝나는 거예요. 나머지 트라이포스를 가져왔군. 그 옥타브라는 꼬마의 장난감에 이긴 모양이다만 무다다. 하이랄을 지배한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 가논 이놈 새끼. 같이 싸우자.
안 돼. 아, 저 딜 타임이 저거야. 아, 비켜! <laughs> 오. 아, 뭐야, 이거. 왜 쫓아와, 이거. 닌 또 뭐 먹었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저 원에 올라가서 해야 되나? 아, 올라가야 되나 봐. 아! 왜 못 올라가! 네. 왜? 이제 축구한다고? 아니, 12시인데? 1시. 치킨 시킬 거야? 아, 23도면 안 돼? 아니, 안 추워, 안 추워, 엄마. 엄마, 나 죽었어, 근데.